장마가 쉬어가는 동안 더위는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. 오전 10시에 수도권 지방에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. 오늘 홍천과 대구가 34도까지 치솟겠고요. 서울도 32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. 내일은 그 밖에 수도권과 충청도까지 폭염주의보가 더 확대되겠습니다. 땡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고 제주도 같은 경우는 위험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. 지금부터 오후 2시까지가 일중 유해 자외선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이니까요. 나가실 때 모자나 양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내내 맑겠고 대기질도 무난하겠지만 광주와 부산, 울산에서는 공기가 다소 탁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 32도, 전주 31도, 부산 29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높겠습니다. 주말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34도까지 치솟겠고요. 다음 주 중반이 돼서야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